할 것 같은. 근데 나는 문제 일으키는 집을 하도 많이 봐가지고 이제는 문제 일으키는 집 중에서 가장 퍼센테이지가 많은 집이 뭐냐라고 얘기하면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DJ, 그러니까 지금까지 뭐 몇 년 하고 그리고 주위에 사람들 만나는 숫자들은 꽤 많았는데 대충 피부에 느껴지는 그런 통계적으로 보니까 사고가 제일 안 나는 집은 아까 말한 것처럼 어느 정도, 너무 많이 콩가루는 아니고 어느 정도 개방돼 있으면서 요런저런 사안에 따라서 쭈그러들었다가 팽창했다 이렇게 탄력성 있게 집안 식구들이 탁탁탁 가면서 웃어 넘어갈 수 있는 집. 특히 부모 자식 간에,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, 부모 자식 간에 유머가 있는 집. 사실 부모하고 자식 간에 웃음 들어가는 얘기, 유머가 통용이 안 되는 집이 있어요. 그런 집이 좀 위험하고 굉장히 딱딱하거든. 건드리면 터져 잘못하면. 그리고 탄력성이 없기 때문에 무슨 문제만 생기면 이렇게 부시면 부서져 나가더라고. 한쪽 구탱이가 딱 딱딱해가지고. 그런 다음에 문제 제일 많이 생기는 집이 어떤 집이냐면 근엄한 권위주의와 도덕률로 자식들이 눌리는 집인데 문제는 여기까지도 문제가 안 나. 부모가 그거를 정말로 끝까지 믿고서 실천을 하고 평생 그 근엄하고 청결한 모습으로 자식들을 대해줬으면 괜찮은데, 그래놓고 이제 아버지 엄마가 밖에 나가서 호박씨 까는 집. 이 집은 이제 사고나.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버지는 맨날 들어와서 딸내미들 단체로 줄 세워놓고서 맨날 종아리 때리면서 양말이 길다 짧다 가지고 때리고 있는데, 딸내미들이 나이 좀 들면서 보니까 <laughs> 아버지는 룸사롱 가서 자기 딸보다 어린 영계들 붙들고 놀고 있고 뭐 이런 분위기면 이제 그 집, 그런 집에서 조금 사고가 나는 것 같더라고.